모, 모, 모심으로 가는 거예요?
이제 모판을 이제 옮겨서 논에다 갖다 놓고.
어. 모판을 옮겨서 논에 갖다 놓고.
네네네.
저건 손으로 할 수밖에 없지.
자, 여기 타, 타, 타시면 돼요.
어.
다 탈 수 있겠죠?
아유, 야야, 이거.
아유, 아유, 내린 게 튕겨져 나가.
아유,
아우, 아우, 너무 좁네. 아.
형 진짜 크다.
너무 좁아. 아우, 진짜. 오른쪽 문을 닫을 때마다 내가 오른쪽 엉덩이를 때리는 거야, 문이. 좁아가지고. 아우, 이게 어깨, 어깨 찡겨가지고, 아유, 씨. 와, 근데 매니저 일 그만두고, 구성환이 때문에 그만둔 건 아니죠? <laughs> 짱나게 해가지고.
아니.
아.
네. 여기 도착입니다.
오케이.
뭐야? 얘 다 옮겨야 되는 거야?
아니, 아니요.
얘 다 옮겨야 되는 거야?
아니, 아니요. 일부만 이제.
와, 근데 진짜 많다.
거의 축구장이었어. 와. 와.
그러면 한 이백팔십 장 정도만 떼면 돼요.
이백팔십 팔십 장?
장 정도. 하나가
이게 하나인데 이걸 이백팔십 장 뜯어야 된다고요?
예, 예.
근데 현무 형은 좀 충격이었겠는데 어딘지도 모르고 끌려가서.
아니, 그러니까 나는 왜 조용현 씨를 도와줘야 되는지 모르는데 내가 왜 저분을 초면인 분을 내가 왜 도와줘야 돼? 다 처음 보는 사람들이야.
형 거의 슈퍼맨이었어요.
이거 우리 아니었으면 다 혼자 하셔야 되는 거야. 그죠?
여기다가 이제 형님 그냥 떼서.
두, 두 판이네요, 그죠?
네네. 이렇게 그냥 꽂으시면 돼요.
그렇지.
저도 운동을 참 많이 평상시에 이제 즐겨하는 스타일인데 체력 안배를 되게 잘해요. 걱정이라기보다 설렘은 좀 됐었어요.
시키는 대로 할 자신은 있어요. 근데 잘할진 모르겠어요. 농사일이 만만치 않다는 얘기를 저는 많이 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겸손한 자세로 그냥 성환이 조수처럼 있을 생각이에요.
두, 두 판이네요, 그죠?
네네.
그냥 단순 노동이구만.
그래요. 어, 무겁, 야, 무겁다. 아, 무거워. 어, 무겁네, 이거. 어머, 어머, 어머.
아유, 이게 엄살, 엄살.
야, 무거워. 내, 내가 처음 들어봤어. 어, 무거워. 어우, 씨. 이 무겁다, 야.
저기 약간 이게 흐물흐물하거든.
야.
그게 힘들어.
오, 야. 오, 씨, 야, 무겁네.
얘도, 얘도 처음 들은 거야.
저 한 판에 몇 킬로인데?
내가 볼 때 육 킬로그램 정도 본다.
응. 에이.
이 요령이 있어야 되는 거야.
저게 왜냐면 못뿌리가 지금 바닥에 딱 붙어 있는 거지.
그렇지.
어, 완전.
벌써부터 화가 났네.
이게 만만치 않. 야, 저 끝이 안 보이네. 근데 우리는 하루 한 번 도와주는 건데 저거를 맨날 하시는 거야.
그렇지.
야, 이거를 맨날 하신다고? 와. 와. 아. 아.
아. 야, 이 곡소리가 절로 나오네.
아버님 봐, 장사잖아, 장사. 이거 막 그냥 드시네. 손가락 세 개로.
아니, 오 킬로그램 안 되네, 저거.
아버님 저란 거 봤어, 네가? 이만하시 뽀빠이야.
아버님 나보다 힘이 좋으시.
아니, 농사 근육은 따로라고.
맞아, 맞아. 등식값 좀 해라.
근데 아버님이 카리스마가 있어.
아이고야.
아, 몇 판 이제 세고 있지요?
네? 아유, 여기 다 꽂으시면 돼요.
아, 다 꽂혀야 돼?
네네.
근데 지금 십분의 일도 안 한 것 같은데?
야, 씨, 아무것도 안 한 거야, 아무것도.
아무것도 아니야.
형님 다 넣으면 이거 잠깐 후진 조금 할게요.
어, 어.
이 안으로 들어가야 돼서.
아, 딱 들어오네.
오케이, 오케이.
속도 붙여, 속도 붙여.
아, 이러면 그래도 괜찮겠다.
그럼.
양쪽에서 그냥.
보통 일 아니다. 와.
아, 그래도 열심히 한다.
그래, 그래, 그래.
야, 이거
잘하네.
아우, 내 머리가 이렇게 많았으면 좋겠다. 빽빽하네, 빽빽해. 야, 이제 거의 다 됐어, 그래도.
잘한다.
투덜거리긴 하는데 잘해.
얘 어디 갔어?
나간 것 같은. 아, 좀.
아, 성환아, 지금 뭐 하냐?
아, 장화끈이, 장화가 풀려가지고.
장화가 끈이 없는데 무슨 장화가 끈 풀려.
아, 나 죽겠네. 형, 한 번만 잡아주세요. 부탁합니다. 이게 근데 알잖아, 운동에서. 휴식이 제일 중요해, 운동은.
나 여기 한, 저기 한 사 일 있었던 것 같아. 저 닭이랑 다, 눈을 몇 번 마주치냐. 그치?
닭도 있고.
닭이 이뻐.
형, 씻어요, 씻어.
아, 물살 세네.
날이 너무 더우니까.
아. 자, 몽골 씨름새 나옵니다.
아이고. 아, 저 지하수 거 아니야.
아, 저 진흙이 너무 많으니까.
차가워?
오! 얼음장!
지하수, 지하수. 아이고.
아, 좋다.
지하수, 지하수. 아이고.
아, 좋다.
그래, 그래, 그래.
아유, 지겨워. 아유.
어, 형님 겨드랑이 되게 매끈하다.
아이, 뭐 별걸 다
어, 백숙인 줄 알았어요. 겨드랑이 미인이네.
겨드랑이는 아이돌이네.
아, 쑥스럽다.
아우,
와, 진짜 대박!
아우, 정말. 아이씨! 아이씨! 아이, 참, 아이씨! 나 제일 싫어해.
제일 싫어하는 건데.
진짜 싫어하는데.
와, 대박! 어우, 차가워. 어? 야, 너무, 나, 아우, cold plunge네. 아우, 추워.
형 저런 거 세상 싫어하잖아.
무린세스는 저기 스파 이런 데 아니면 씻는 거 싫어한단 말이야.
찬물 싫어하잖아, 찬물.
어.
나도 싫어해.
시설 좋아하거든요.
음.
오, 차가워. 오, 차갑다.
용현이 이거 나발이고 그냥 다.
누군지도 모르고.
누군지도 모르고.
자! 자! 그래, 그렇게 해.
아, 한 번에 가야지, 한 번에 가야지.
어! 형 대박이죠? 와! 이게 cold plunge도 그렇고 처음 힘들지? 하다 보면 괜찮여! 하다 보면 괜찮여! 괜찮단 말이야.
용현 씨 많이 났네.
아우, 추워.
아우, 아우, 뭐야.
여기 저기 용현이.
어우!
여기 저기 용현이.
아유! 아유, 모내기를 여기다 있네. 아유.
아우, 그 영상이 불쾌한 골짜기 처음이다. 아우, 난 앞에서 봤어.
매생이 얼어. 어우.
형, 뒤로 내가 한 번.
아니 아니야, 하지 마.
아니, 뒤를 한번 뿌려야 돼.
한 번만. 아니, 내가 아니, 내가
아, 괜찮은 거야, 우리?
나 귀에 물 다 들어가고.
어, 이것도 너무 킹받아. 아, 이거 왜?
I built your walls around me.
뭐야, 그게?
아, 저거 주승이 때부터 왜 그래?
이게 순간 묘하긴 하더라.
아, 그만하세요. 아.
브로맨스, 브로맨스.
아.
브로맨스, 브로맨스.
아.
아, 무슨 말이야. 항복, 항복. 항복, 항복. 항복, 항복. 예, 시원해, 됐어. 아우.
그 아지랑이 지는 게 이뻤어.
그래.
그 햇빛에 비친 물자, 물자국이 예뻤어, 그게.
그래.
와, 뭐 번쩍하더니 딱 좋아진다.
그지?
형 바지 하나 뭐 입으실래요? 그냥 냉장고 바지거든요.
냉장고만.
형, 이제 뭐 어머니 갔다 올게요.
다녀올게요, 어머니. 다른 사람 같다, 이제.
아유. 형님 가시죠.
아, 아유 개운해.
진짜 이거 하나 했다고.
이제 동물 보러 가시.
어? 진짜? 나 동물 엄청 좋아해. 아까 나 저 닭들하고 아이 컨택 하는 거 봤지? 굶었니?
닭이 왜 이렇게 많아?
와. 아니 닭, 난 태어나서 닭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봐요. 삼천 마리.
우와. 근데 여기 닭 장사 안 키니까 좋다.
달걀 진짜 많이 나오겠다.
이, 이 바켓 하나로 하나, 둘, 세 개를 줘야 돼요.
하나,
이분은 누구셔?
그렇죠.
누구신데요? 아저씨 누구신데 나한테 그래요?
영현 씨 어디 갔는데?
어? 몰라. 아, 여기 지금 갔어. 갔어? 내려주고 자기 할 일 있다고 농사 또 마무리해야 돼. 아는 어르신 삼촌이래. 아는 어르신 삼촌.
대단하다.
누구야?
대단하다. 생판 모르는 사람이.
몰라.
아, 이게 생 모르는 사람이야.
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의 모르는 사람.
모르는 사람 모르는 사람.
근데 이분은 성환이 형도 모르는 사람이잖아.
나, 나 처음 봤어.
그 어쩌다 일을 하고 있는 거네, 그죠?
근데 일손이 진짜 부족해.
어.
이게 이게. 야, 얘네 진짜 식탐 장난 아니야.
아, 형 약간 무서워하네, 다.
어, 그러니까 뭐 이렇게 무서워한다기보다 좋아하진 않은 것 같아요.
성환아.
예.
뭐 하는 거야?
아니, 일단.
처음 하면 무서울 거야.
그래.
숨 먹을 줄만 알지, 그거?
와, 형 대단하시다.
왜?
닭 하나도.
나는 동물을 좋아하니까.
아, 나, 어, 나 이거 동물. 닭도 동물이죠?
동물이지. 이거 봐요.
그러니까.
꽃분이랑 다르지?
현무 형을 좀 리스펙했던 게 오늘 그 양계장에서 동물을 사랑하는 게 확실히 느꼈던 게 내 눈앞에서 보는 닭이 내 상체보다 커. 하얀 수탉이.
에이, 그건 타조지.
와, 이거 잘못하면 찔리면은 진짜 꼬매겠더라고. 어, 사실 너무 긴장을 된 상태였어요. 근데 현무 형은 음, 그 안에서 꿋꿋하게 어. 너무 열심히 일하는데 사실 현무 형한테 그때 양계장 때 좀 죄송한 게 있었어요.
자, 갑니다.
아니, 이 오빠는
소처럼 일만 한다.
아니, 저 때는 난 좋았어요. 동물 좋아하니까.
근데 막 그렇게 엄청 고된 그건 아니네요, 그래도.
아니, 근데 고되긴 한 게.
아, 그래요?
그럼.
이게 사료통이 되게 무거워요. 그게 이십오 킬로그램인가 그래요.
아, 이거 박스 하나에?
하나, 저 사료 하나.
아니, 여긴 난 행복했어요.
공부만 하던 사람이지.
진짜.
아, 나 너무 재밌다, 이거.
야, 야, 뭐, 뭐, 아, 나와봐. 진짜 부탁해, 나와.
무섭지, 무서워.
잘 먹는다.
어디, 아, 여기요?
이렇게 싹 그냥 양쪽으로 열어주세요. 미닫이니까.
나가라 이놈들아.
Come on! Come on, 닭!
그렇지.
Come on.
만화 같아, 만화.
마당을 나온 암탉. 장관이네 장관이야. 좀 놀아. 뭐라도 먹어.
그래도 자유가 있다.
귀여워라 이놈들아.
이 안에 있던 닭들이 나와 있으면 굉장히 행복해.
그렇겠다.
자, 이쪽부터 알 주스시죠 이제.
아, 알, 알 주스 시간이고.
닭이 있을지 모르니 노크. 응. 항상 노크. 응. 닭은 안에서 안 보이잖아요.
계십니까?
네.
계십니까?
자, 하고 살짝 열어주세요.
어, 어 있어.
본능이야 본능. 지가 난 알이 아니어도 품는 애들이 있어.
아,
아, 남의 애긴데.
어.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. 안 물어 안 물어.
아우, 무는 게 아니라 이. 아우, 닭. 다리 다리.
응, 놔, 놔, 놔.
많다.
저봐, 저렇게 많어. 다 뜨근뜨근해.
오케이. 오케이.
이게 방목한 난각번호 일 번. 얘네들은 굉장히 복지가 좋은 거지.
어, 너무 좋지.
음.
아이고야, 이거 진짜 소중한. 와, 엄청났네, 얘네. 아.
꽉 찼다.
어, 혼자 다 한대, 삼천 마리. 매일 삼시세끼를 다 챙겨주는 거야.
닭이 매일 나올 거 아니야.
그렇지. 매일 났지.
형, 저게 몇 개였어요? 삼백 개 우리가 몇 개 주셨죠?
아, 그 정도 했지. 삼백 개 정도 했지.
아자자자자, 감사합니다. 아.
음. 어우, 어우, 허리야. 어우. 어우.
힘들었나 보네.
나는 누적됐으니까.
그렇죠. 이제 해도 좀 지려고 하네.
그래, 아침부터 일한 거잖아.
병아리 밥 준 것도 다 하나도 안 나갔어요. 안 나갔어요. 물도 줬어, 물도.
좋네.
물 안 준 것처럼 나왔는데 지금?
아예 다.
물도 안 주는 썩을 놈으로 나오는 거지. 물을 얼마나 많이 떴는데.
그러니까 애들은 그냥 냇가에서 먹는 것처럼.
아, 그럼.
아니었구나.
병아리 반, 닭 반이었어.
그래요?
밥 준 게.
고맙습니다.
예, 또 오겠습니다. 아유, 재밌다.
내일도 오세요, 내일도.
예, 그럼요.
내일도 오세요.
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, 빡세다.
와, 형. 저 태양 보세요. 와, 멋지다.
아,
진짜 멋지다.
지금 이 서로의 마음을 잊고 있는 새로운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좋은 친구.